오늘의 이야기는 꿈꾸는 요셉. 첫 번째 장면입니다. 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꿈꾸는 요셉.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어요. 그 중에서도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을 가장 사랑했지요. 그래서 요셉에게 멋있는 무지개 옷을 선물해 주었어요. 요셉의 형들은 사랑을 독차지하는 요셉을 질투하고 싫어했어요.
두 번째 장면입니다. 육십 초 남았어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꿈꾸는 요셉. 어느 날 요셉은 특별한 꿈을 꾸었어요. 첫 번째 꿈에는 곡식들이 나타났어요. 형들이 모아놓은 곡식들이 요셉이 모아놓은 곡식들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지요.
세 번째 장면입니다. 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꿈꾸는 요셉. 요셉은 또 한 번 특별한 꿈을 꾸었어요. 해, 달, 별이 나오는 꿈이었지요. 요셉의 꿈속에서 해와 달, 별이 요셉에게 절을 했답니다.
네 번째 장면입니다. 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꿈꾸는 요셉. 요셉은 자신이 꾼 특별한 두 가지 꿈을 가족들에게 이야기했어요. 형들은 자신들의 곡식뿐 아니라 하늘의 해와 달, 별까지 요셉에게 절을 했다는 꿈 이야기에 화가 났어요.
재미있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